안녕하십니까. 채널 주먹구구입니다. 육탄이 2026년 정규 시즌 드디어 마지막 영상이고요. 자, 뭐, 지구 1위 확정지으면서 토론토는 일찌감치 포스트 시즌 예약을 해놨고, 자, 오늘은 육탄이가 투수로서 처음으로 300 탈삼진에 도전을 하고, 오늘 정말 잘하면 2년 연속 40, 40 클럽 가입이 가능할 수도 있는 약간 현재 그런 상태입니다. 남은 경기는 딱 10경기. 자, 오늘 영상 첫 번째 시리즈는 이네소타랑 원정 사연전이고요. 1 차전 선발 유탄입니다이네소타는 현재 어우, 시즌 0 6회프론토는 시즌 100승. 아우 리사 솔로포. 자 1회 말 시작합니다. 육탄 현재 탈삼진 개수가 296개. 아우 약간 실투였는디 다행히 우익수 플라이 원아웃야 누명 그렇게 잘 치냐? 오 이번엔 또 우익수 제자리 투아웃. 나이스. 자 297번째 탈삼진. 자 2회말. 자 오늘 우익수한테 공이 굉장히 많이 가네요. 자 이번엔 인도 플라이. 투아웃. 나이스. 탈삼진 시즌 298개. 자 3회 말이고요. 나이스 299. 아이고 자 3, 6관 빠지는 안타 하나 맞았구요 오늘 첫 번째 출루 달린다. 나이스! 나이스. 아 도루 진짜 잘 잡아 우리 산체스요. 나이스. 300개째. 야 얘네 시즌 383진인데 별 말을 안 하네. 4회 말이구요. 아이고, 아이고, 잘했다. <laughs> 자, 3루수 끊어내고, 올턴이. 아, 아유, 중절한 타를 맞네. 나이스. 301개째 삼진. 자, 5회만. 오, 나이스. 자, 초구에, 어, 에디윈 요수 조심해라. 자 이렇게 투아웃 자 5회말 3자범퇴 자 6회말 스코는 계속해서 1대0이구요 오자 잡을 수 있, 있을까요? 오케이 아 몰렸어 자 141로 달린다 요번에도 아이고 여유있다 이런문제2사의주자없는 상황이 됐고요 어우 저 미소 아유 그리고 삼진 자 안타 오 2루타 2대0 아유 4대0 아유 7대0 미벨 사나오는혼은 두겠지 7대0이 됐고 여기서 AI한테 시킵니다 육탄이 투구 어차피 300 탈삼진도 달성을 했고 자, 아이고 삼진 또 잡네 아이고 또 삼진 자 8회말에도 올라온 육탄이 병살 잡았고 또 삼진 잡고 자, 마지막 9회 말은 던져주는 걸로. 9회말 7대 0 스코어구요. 어우, 저게 방망에 이 걸렸어. 이루땅골, 원아웃. 어, 아. 씨. 야, 퍼펙트를 맞니? 나이스! 자, 이제 완공까지 아웃카운트 하나. 자, 떴다. 자, 6탄이 시즌 22승. 시즌 22승을 완봉으로. 자 오늘 6탄이 9이닝 동안 5피안타 탈삼진 11개 그래서 시즌 300 탈삼진을 넘어서 307개가 됐네요 무실점 승리투수 완봉 자 미네소타 상대 2차전이고요 자 첫번째 타석 2사 주자가 없지만 이미 토론토는 석점을 먼저 냈고요 6탄이 사마리푼 타율에 37홈런 104타점 자 이제 남은 9경기에서 투수 한번 등판할거니까 8경기 남았는데 거기서 홈런 3개면 40-40 클럽 2년 연속 달성합니다 <laughs> 자첫 타석은 <laughs> 네아 플라이. 아 이번에도 제대로 못 맞췄어. 아이 아, 뭐야. 코어는5대 0이 됐고요 오늘 안타 없이 네 번째 타서. 아 지금 연속 안타 기록 중이구나. 열세 경기. 하지만 오늘은 안타가 없는데 홈런이다. <웃음> 나이스. <웃음> 자, 이제 40, 40까지 두개 남았구요. 시즌 3 8호 아이고, 오늘 하루 경기가 이렇게 지나가면 어떻게 하나 걱정을 하고 있었는데. 아그고 제대로 맞냐, 거기서. 자, 시즌 40, 40을 꿈도 못 꾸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렇게 됐어요, 지금 상황이. 자, 경기는 승리. 1, 2차전 모두 승리 가져가는 토론토. 자, 미네소타 상대 3차전. 오늘은 2사 주자 없이 첫 번째 타석. 현재 14경기 연속 안타. 아유, 스리볼 야, 스트라이크를 던져야 홈런을 치든가 말든가 할거 아니야. 야 볼레. 자, 그렇다면 도루. 자, 요새 타격이 다시 살아나고 계신 싸노 형. 자, 갑니다. 오케이 어, 시즌 64호 도로 에이자이회는 무득점 오 토론토가 두점 먼저 냈습니다 2대0 됐고 2412로 루타니의 시즌 득점권 타율은 3할 5푼 4리0아0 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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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잇 잡지마라 연속 안타 경기 기록이 여기서 끝나나요? 자 타석 한번 더? 그렇지 자, 야, 안타 하나만 치고 끝내자 그렇지 <laughs> 자 하루에 안타 한 개씩 자 여러분 오늘 몇 경기 연속 안타지 이제? 아 15경기 저 텐다 9회 말2-4 3루 상황이고요 2대0인데 오케이 자, 이렇게 경기 끝 1, 2, 3차전 다 가져갑니다. 자, 미네소타 상대 4연전, 오늘 마지막 4차전 경기고요. 오늘 이기면 4연전 수입 시즌 40, 40까지 홈런 2개 남았고요. 쫙, 아, 잘 때린 줄 알았는데 쫙, 에이, 골이었어. 자, 오늘도 안타 없이 세 번째 타서 경기는 계속해서 2대0. 야, 이거 가자. 하하, 아이스. 점점 들어. 시즌 3 9자 이제 40, 40 클럽까지 한개 남았습니다. 자 연속 경기 안타 기록은 16 경기. 오늘 영상 시작하자마자 지금 4경기 시리 어, 4연전 시리즈를 어, 쓸어 담는 토론토 블루제이스. 아, 미네소타 시즌 110회가 넘어가는데 지금 굉장히 불쌍하고요. 자, 이번에는 뉴욕 양키스랑 홈에서 3연전이고요. 양키스는 지금 지구 3인데 그리고 지금 와일드카드 아직 희망을 못 버리고 있는 상태고요. 자, 오늘 첫 번째 타서 자, 40 40까지 홈런 한개 남긴 루타니. 아이고. 아잘 갔다 맞췄는데. 자, 토론토가 두 점을 먼저 냈고요 계속 몸쪽 높은 애를 노리는데, 저 코스를 내가 못 치는데. 그렇지! 아! 한 가운데 왔는데도 못 치는 건 마찬가지. 자, 스코어는 이제 3대0이 됐고, 2, 4, 2로. 자, 요거 장타 코스. 오케이. 자, 인정 이루타 2루 자, 2루주자 들어오면서 4대0 됐어 이제? 미구엘 사노. 오다오 나이스 돌아. 자5대0어 뭐야? 어, 양키스가 절박하긴 한가 본데 6대 5로 역전을 시켰어요 지금. 5대 0에서 이야 a 잇자 이렇게 1차전 양키스가 가져갑니다. 와일드카드전 나가고 싶겠지 자 양키스와의 2차전 경기고요 오늘 6탄이 요번 시즌 마지막 선발 등판 경기입니다 자 현재 22승 6패 평균자책점 2.05 이미 탈삼지는 시즌 300개를 돌파했고요 1회초 호세 알투베부터 시작합니다 지난 시즌에 몇 승으로 끝났는지 기억이 안나네 20승을 넘기로 했는데 지난 시즌도 그렇지 1루수 워낙 오 자 초구 감사. 어, 여기 어, 멀리 간다. 어이 놀래라. 원팅 트릭에서 잡아냅니다. 투아웃. 자 다시 한번 높이 떴고. 어, 이것도 멀리 가네. 어쨌든 1회 3자 범퇴. 자 우리 타선 안타 안타 3런오 뭐야? 시작하자마자 선대요. 자 삼진 잡았고. 자 유격수 플라이. 투하우 어아 이거 뭐야 알렉스 키릴로프한테 노다우손런야이들 시즌 21호야 자 이거 3대 1이 됐고요 그러면 진짜로 이제 1점대 평균자책점은 완전히 물 건너간 것 같아요 자이륙땅콜 송도 <laughs> 똑바로 해라 자 3회초 나이스 빨리 나이스 이루수 빨리 주워 아이고 야내한타 네 됐을 것 같고요 어우 야 너들 왜 그러냐 와씨 동점 투런 야 지금 커터 되게 게이지 정확하게 맞췄는데, 항상 홈런 맞을 때 보면 커터가 잘 맞긴 하는 것 같은데, 야, 3대0으로 앞서가던 경기를 이거를 동점을 허용하다니. 자, 이렇게 3회 마무리인데, 아씨, 3회까지 리드 지키고 있으면 심율 돌리려고 그랬는데, 안 되겠네요. 잠깐만, 5대3이다. 그러면 조심스럽게 심율을 돌립니다. 땅볼아웃, 팝아웃, 삼진아웃 자 우리 공격 자 5회초 플라이아웃 에러 플라이 땅볼아웃 나이스 자 우리 한점 더해서 6대3 자 6회초 안타 어? 주자 두명인데자 여기서 투입 <laughs> 자2사1 2로 위기에서 아이씨 아까 홈런 맞았던 알렉스 키릴로프 직접 상대합니다 어? 직접 상대했다가 의도 맞았네? <laughs> 자 다행히 이루즈 안들어왔고 2-3 알루가 되구요 자 바깥쪽 낮은쪽에 사클체인지요 오 됐어 야! 오이씨 이것들이 미친거 아니야? 야 이게 이이와자이루수가 맨손 캐치한다고 까불다가 에러 나오면서 2실점 <laughs> 한점차 경기가 됐구요 2-4-1-2루에서 잘 막아보자. 어쨌든 아직까지 승리 투수 요건을 갖추고 있으니까. 어우씨야 이루지가 들어오니? 제발 막아. 그렇지. 어, 나이스. 어치 나올 뻔했다. 야내 23승 것들아. 야 앤드류 스티븐슨 나이스. 홈보살. <laughs> 아, 이렇게 시즌 23승 어, 2026년의 마지막 선발 등판 경기가 날아가나 했는데 어, 여기서 바뀌네요 육탄이 어쨌든 승리 투수 요건을 간신히 맞추고 내려옵니다 시즌 마지막 등판 제발 막아주세요 시즌 어, 막았고 자, 8회 초 8회 초3자범태로 막았고 나이스 자 마지막 9회 야 2루타로 시작을 했는데 아 진짜 어 마무리 조던직스가 지금 6탄이 승리를 날려먹었고요 야 이걸 9회 말에 근데 또 공점을 만들어서 연장을 가네. <laughs> 대담들하다 아, 육판이 시즌 23승 실패잖아. 자 연장 12회에 가서 10대 9로 끝내기 승리. 야, 그 이기닌 또 이기네 이거를. 아, 내 네, 23승. 자, 육탄이 오늘 6이닝 8피안타, 탈삼진 3개, 5실점. 노디시전 경기고요. 자 양키스 3연전에서 마지막 3차전 경기고요. 양팀 지금 1승씩 나눠가진 상태. 근데 양키스는 굉장히 지금 발길이 바쁜 상태입니다. 와일드카드 때문에. 오늘 첫 번째 타석인데 지금 뭐팀 이기고 말고 이런 거는 아무 상관이 없고 오로지 육탄이는 홈런 한 개를 채워서 44시 클럽 2년 연속 가입하는 거. 오야. 아, 요거는 이루타 인정 이루타 아니, 홈런을 쳐야 되는데. 오야. 야, 좀 뻗어. 아. 우와, 씨. 야, 아니, 제가 커브 커브 체인지업을 던질 거라고 누가 생각을 하겠어요, 지금? 자, 그런데 또 경기는 이기는. 오늘도 끝내기 승리인 것 같고요. 갈길 바쁜 양키스가 토론토를 만나서 또 위닝 시리즈를 내줍니다. 자 2026시즌 토론토 마지막 상대는 골티모어입니다 팀 성적은 안 좋지만 이번 시즌 내내 토론토한테 강했던 골티모어 상대고요 자 이제 타석에 들어설 수 있는 경기 3경기 남았는데 39홈런에 108타점 도루는 뭐 이미 60개가 넘어갔고자 오늘 첫 타석 무사 1리로 으야자 적시타가 될것 같지요 좋아 첫타석부터 적시타, 1대0 앞서갑니다. 아, 역시 볼티모어는 무섭다. 근데 이게 뭐야? 2사 말루? <laughs> 2대1로 역전당하고, 지금 2사 말루 찬스가 왔습니다. 이요 시즌 40호를 말루포로 장식을 하면, 와, 얼마나 멋있을까요? 아이고, 섭리? 자, 아, 2파점이 될수 있을까? 아, 홈면서 아웃, 아이, 씨. 삼루주자까지만 세이. 자, 오늘 세 번째 타석입니다. 앞에 두 타석에서는 다 1타 점씩 적시타를 기록했는데, 문제는 홈런 자! 가라! 터치! 자, 시즌 40포. 시즌 40포이자 역전포이자 2년 연속 44시 40, 클러 아우, 나 이거 남은 세 경기 동안 못 치면 어떻게 하나. 그래서 걱정하고 있었는데. 그리고 3연전의 첫 번째 경기에서 헛날이 나옵니다. 어, 어, 지금 해설자 얘기한다. 꼬리꼬리 클럽. 아, 요거는 언급을 해주는구나. 자, 오늘 거만하게 걸어 나올 만하죠, 지금. 자, 매 타성마다 타점을 1.1.1.씩 올리고 있고, 드디어 2년 연속 4 0 4 0 클럽 가입 성공. 아니야, 삼진. 야, 오늘 그만 잘해도 돼. 자, 이렇게 승리. 볼티모 1차전 승리 가져가면서 시즌은 딱 2경기 남겨놓습니다. 와 육탄이 오늘 4타수 4만타, 4타점 경기. 팀의 4득점을 모두 책임지는 육탄이었고요. 토론토의 시즌 161번째 경기입니다. 첫타석득점권 홈런 40. 자, 그래. 너무 딱 40개로 끝내면 너무 턱거리한 느낌이니까 하나 정도는 더 쳐도 괜찮을 것 같은데. 우야! 자, 어떻게? 어떻게 되나요? 잡, 잡어? 아, 이씨. 진짜 하나만 더 치자, 하나만. 하나만 더 치자! 아이고, 정말 너네들 진짜 걸걸다 한다, 진짜. 자, 영대 0으로 9의 말까지 왔고요. 무사일로. 자, 끝내기 한번. 어, 아야 한 가운데 왔는데. 아, 아이 경기 치냐? 자, 연장까지 가서 2차전은 볼티모어가 가져가고요. 육타니는 연속 경기 안타 기록이 1 9경기에서 끝났습니다. 자, 2026 시즌의 마지막 경기. 토론토 지구 1위는 아주 예전에 확정을 지어 놨고. 뭔가 이렇게 딱히 걸린 게 없네요, 이제. 40 40도 했고 308 삼진도 했고. 자, 오늘 뭐 경기 초반부터 점수가 막 나가지고 지금 3대 1. 야, 이거는 넘어갈 만한데. 그렇지? <laughs> 자, 이즌 41호? 자, 그러면 스포는 3대2가 되고요 네, 그래, 40개 딱 그렇게 해놓으면 너무 40, 40 하고 싶어서 환장한 사람 같잖아. 41개 이렇게 해놔야 조금 약간 보기에도 괜찮고. 그냥 치다 보니 40, 40이 됐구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어우, 경기는 5대5 동점이 됐고요 아, 잘못 쳤어. 아이. 아니, 아이씨. 아 씨. 아, 낮은 공두개하이페스트볼에 완전히 속아버렸어요. 야, 볼티모한테는 끝까지 이 모양이네. 마지막 3연전에서까지 루징 시리즈. 자, 어쨌든 이렇게 2026 시즌 162경기 다마쳤고요 자, 일단. 포스트 시즌 어느 팀이 진출했는지 한번 봅시다. 토론토 블루제이스, 시카고 화이트삭스, 오클랜드 에슬레틱스가 지구 1위로 디비전 시리즈 직행을 했고 휴스턴이랑 템파베이가 와일드카드를 획득을 했고요. 다음에 내셔널리그는 필라델피아, 다음에 미로키, LA 다저스 이렇게 셋시 디비전 시리즈 직행하고 와일드카드는 어, 지난 시즌 디펜딩 챔피언 워싱턴 내셔널스랑 샌디에고 이렇게 두 팀이 와일드카드 진출. 그리고 육탄이2026 시즌 준 기록 보면은 승수는 지난 시즌이랑 똑같이 22승 패가 좀 많았죠? 이게 거의 다 초반에 실물 돌리다가 패전 당한 걸 거예요, 아마. 아, 모니모니에도 탈삼진 310개. 평균자책점은 2.18로 지난 시즌보다 좀 높아졌고 WHIP도 0.75 조금 높아졌고 WAR이 7.9네요. 그 다음에 타자 쪽에서는 시즌 중반 넘어서까지도 성적이 별로였는데 막판에 홈런도 몰아치고 하면서 그나마 좀 성적이 괜찮아졌고요. 517타수 164안타 타율이 3할 1푼 7리 타율도 좀 떨어졌고 출루도좀 떨어졌고 모든 게다 떨어졌어요. 그래도 OPS는 다행히 1을 간신히 넘어선 1.003 홈런 41개 도루는 64개 그러면서 44시 클럽에 2년 연속 가입을 했고요. 타점이와 지난 시즌이랑 똑같이 113타점 대신에 볼넷을 훨씬 적게 골라 나갔네요 이번 시즌에는 타자 쪽 WAR이 7.8 투수가 7.9였으니까 합치면 15.7이네요 자 개인 수상을 한번 봅시다 자오 역시 육탄이 투수 성적으로 아메리칸 리그 MVP에 올랐고요 2년 연속 MVP입니다 그 다음에 싸이 영상도 6탄이 그러면서 싸이 영상은 4년 연속 그 다음에 오 아메리칸 리그 구원 투수 당은 조다닉스. 야 우리 팀 선수들 골드 글로브 많이 봤는데 투수 마이크 소로카, 호수 게리 산체스, 일루수 미구엘 산호. 뭐야 다 우리 팀이야. 일루수 카를로스 세플베다. 자 아, 외야 쪽에는 와 그래도 골드 글로브를 4 명이나 봤네 그리고 개인 기록 순위. 자 일단 타격에서 후한 소토가 1위고 육타니가 4위네요. 홈런 육타니 5위. 핫점은 육타니가 6위 도루 역시 육타니가 1위고요. 장타율 2위, OPS 5위 투수 쪽에서 육타니가 다승 1위 평균 자책점 1위, 탈삼진 1위 와 이번 시즌 1, 2, 7번 최다 이닝도 육타니 WHIP 1위, 육타니 그래서 지난 시즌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리그를 씹어먹었다 해도 과언이 아니다. 투타에서 다 좋은 활약을 보였고요. 자, 여기까지 일단 날짜를 넘겨봅니다. 쇼? 오 템파베이가 이겼어. 템파베이가 휴스턴을 와일드카드전에서 이기고 올라왔어요. 우리가 이번 시즌 내내 템파베이한테 진짜 강했는데 디비전 시리즈에서 템파베이를 만나게 됐습니다. 내셔널리그 쪽에서는 워싱턴이 샌디에고를 누르고 디비전 시리즈에 진출을 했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2026 시즌 정규 시즌 마치는 것까지 진행을 했고요. 2026 시즌 포스트 시즌 경기로 다시 업로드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안 하고 보시는 분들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응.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